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시편 91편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람에게는 두 종류의 환경이 있습니다. 첫째로는 내 몸이 거처하는 환경이고요. 두 번째로는 나의 생각의 환경입니다. 몸이 거하는 환경도 좋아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생각이 어떠한 환경에서 주로 살고 있는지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비록 눈에 보이는 환경은 부족함이 없다 할지라도 이 생각이 불안에 빠지고 근심에 사로잡히고 미움과 분노의 포로가 된다면 그 사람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질적인 환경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저렇게 비록 할 수 없지만은 이 생각의 환경은 내가 어떻게 훈련을 받느냐에 따라서 좋은 곳에서 살 수 있습니다. 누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람들은 이 생각의 환경을 여러분 정말 중시 여기고 안 좋은 생각의 환경에 장막을 치고 거기에서 슬퍼하고 거기에서 인생을 무겁게 살아서는 안 됩니다. 그것은 누구 탓을 한다고 되는 것 아닙니다. 나의 결정에 달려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대부분 사람들이 이 죄의 성품의 영향을 받아서 나의 생각이 주로 나를 불행케 하는 그러한 곳을 찾아가고 그러한 곳에 장막을 치고 살아갑니다. 불행이죠. 그것이 죄의 포로 생활이에요. 포로 생활. 그것을 원치 아니하면서, 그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면서 그곳을 좋아하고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고 그곳에 미련을 버리지도 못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기회만 있으면 비판하고 기회만 있으면 걱정하고 부정적인 생각하고, 그것은 내가 나를 불행케 하는 안 좋은 환경에 내가 그곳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술에 취하면은 사람이 그렇게 되듯이 죄에 취하면은 나를 불행케 하는 그러한 생각의 환경을 찾아서 그곳에서 장막치고 사는 것입니다. 불행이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바로 그러한 죄의 포로에서 구원을 받은 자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였지만은 하나님에 의해서 그 노예 생활에서 자유를 얻었잖아요. 이제 해방되었어요. 해방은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이제는 그곳에서 나와야지요. 애굽에서 나와야지요. 우리 성도들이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 지금 어디에서 살고 있는지, 주로 여러분이 살고 있는 생각의 거주지를 어디에 두고 살고 있는지, 불평이나 하고 원망이나 하고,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그러한 곳에 있어서 그러한 거예요. 나와야 돼요. 거기서 빠져나와야 돼요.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다 그랬죠. 내가 길이라고 말씀하셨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을 믿고 말씀을 생각하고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바로 나를 불행케 하는 그 환경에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건 모르고 그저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생각에 빠져서 있는 것입니다. 영적인 소경이에요. 오늘 이 본문의 이 성도는 1절에 보면은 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다. 하나님의 약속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사는 사람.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사는 것과 반대는 무엇입니까? 근심 안에서 사는 사람, 불안 속에서 사는 사람, 두려움 속에서 사는 사람이에요. 내가 거기에 빠져들어간 것입니다. 빠져들어가서는 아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려운 일을 당하면 당연하게 불안하고 걱정하고 두려움에 빠지는 것을 정상적이라고 생각합니다. 큰 오판입니다. 이것은 나를 불행케 하는 죄가 판단해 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 내가 구원자다. 나를 따르라. 나를 믿으라. 나를 따르라고 늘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해야 나를 불행케 하는 그 사망의 그 환경에서 내가 빠져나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보면 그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나님에게로 들어가야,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무엇이 나의 생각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많이 생각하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 근심을 생각하면 근심에 빠지게 되고, 하나님을 생각하면 하나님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는 것입니다. 교만을 생각하면 교만에 빠지는 것입니다. 교만은 죄에서 나왔지 성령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닙니다. 교만은 자유에서 나온 것 아닙니다. 사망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분별을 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예레미야서 21장에 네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이 있다. 생명의 길로 가면 너는 살 것이고 사망의 길로 가면 너는 멸망한다. 당연하지요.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망의 길로 가는데 나는 괜찮아. 천만의 말씀. 사망의 길로 가면은 사망이에요. 죽음이에요. 죽음에 빠져요. 우리 아버지는 주의 자녀들이 다 이 나그네 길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정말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도록 하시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러나 내가 아버지에게로 가지 않고 사망의 길로 가면은 사망이죠. 인생에 힘들게 하는 것이 전부 다 사망 아니에요? 사망의 생각들이죠. 그것이 전부 다 사망을 이루는 생각이에요. 사망. 나를 죽이는 생각이에요. 나를 죽이는, 나를 멸망케 하는 생각들이에요. 우리가 육신의 음식에도 나를 살리는 음식이 있고 나를 죽이는 음식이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생각에도 나를 살리는 생각이 있고 나를 죽이는 생각이 있어요. 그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나님에게로 가야 보호를 받아요. 빛이 되시는 하나님에게로 가야 어둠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요. 반대로 빛이 되시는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어둠으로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어둠은 사망이지요. 이것 알고 살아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 탕자의 비유가 있죠. 그 탕자는 죄 성품의 욕심을 따라서 아버지를 떠나서 멀리 가서 자기가 원한 대로 살고 싶었어요. 그것이 자기의 자유요, 자기의 기쁨으로 죄의 생각이 주는 거기에 빠져서 나갔지요. 결과 어떻게 됐어요? 비참하게 됐지요. 죽음밖에 없어요. 죄는 거짓입니다. 죄는 나에게로 오면은 너는 행복하고 너는 기뻐할 거고 너의 소원이 다 이루어질 것이고 너는 만족할 것이라고 하는 거, 그거 전부 다 거짓말입니다. 죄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나를 파괴시키는 것이, 나를 불행케 하는 것이 죄의 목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죄는 거짓말합니다. 사기를 칩니다. 위장합니다.
우리 성도들 여기에 빠지면 안 됩니다. 그것을 분별하기 위해서는 빛이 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진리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무장해야 하나님의 말씀이 그때그때 판단해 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은 내가 판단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도움이 없으면은 인간은 거룩하게 판단할 수 없습니다. 전부 다 죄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죄가 얼마나 많이 있어요. 나에게도 이 육체 안에도 죄의 성품이 왕성하게 살아있어요. 우리 모든 사람 속에는 죄의 성품이 왕성하게 살아있어요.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실 때, 내가 이 몸을 벗어버릴 때야 비로소 죄의 성품이 나와는 영원히 분리됩니다. 그때까지는 왕성한 죄의 성품 가운데서 내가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에게로 가야 죄의 핍박과 죄의 학대와 죄의 속임수와 그런 데에 빠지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나무의 뿌리가 물을 찾아야 무서운 더위도 무서운 기근에도 이 나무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죽지 아니하고 왕성하게 삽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구원받으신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항상 같이 계세요. 우리 성령께서 항상 계세요. 하나님은 나에게 오셨습니다. 이미 나에게 오셨어요. 우리는 인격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가 마음을 열어야 돼요. 마음이 가까이 가야 가까워집니다. 하나님은 가까이 오셨어요. 그런데 내 마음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지 아니하면 하나님하고 멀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멀어지면은 나무의 뿌리가 물과 거리가 멀어지면은 나무는 더위의 환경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기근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서 그 나무는 무성하게 자랄 수가 없고 좋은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내게 복이다. 정말 귀한 보석과 같은 진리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생각 어디에 머물러야 되느냐? 하나님에게로 가세요. 하나님이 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만이 나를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시는 것이 내가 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하나님의 평안을 내가 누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하고 멀어지면 사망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하고 멀리 있으면서 기도만 하고 마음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오지 아니하면 여전히 그는 어둠의 사망의 생각에 고통을 받고 사는 것입니다. 왜? 내가 사망의 환경에 장막을 치고 사니까. 하나님은 항상 말씀하십니다. 그곳을 버리고 나에게로 오라고. 이사야서 55장에 있지요. 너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잖아요. 빛을 가까이 와야, 빛은 가까이 왔어요. 이제 영적인 내가 빛을 가까이 해야 빛의 영향을 받지요. 나무가 좋은 옥토에 심어져야 그 옥토의 영향을 받아서 나무가 잘 되지요. 물도 없고 황막한 땅에 나무가 심어졌다 합시다. 나무는 불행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의 영향을 받고 살아갈 수 있어요. 이 죄 많은 세상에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하나님의 보호를 받을 수 있고 죄의 괴롭힘에서 하나님의 보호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제 탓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니에요. 불평한다고 불평이 해결되는 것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어둠이 벗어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아픔이 벗어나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미움이 벗어난다고요. 하나님을 가까이 해야 고통이 벗어난다고요. 하나님은 생명이에요. 하나님은 빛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십니다. 여러분, 안타깝게도 많은 성도들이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응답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정말 잘못된 것입니다. 여러분, 아버지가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아버지가 나에게 무엇을 주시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여러분 성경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그것을 여러분이 구하여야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의 뜻이 나에게 이루어지도록 기도해야지요. 그것이 기독교인의 기도예요. 여러분, 세상의 기도는 무엇입니까? 자기가 원하는 것 해달라고 하는 기도예요. 나의 참된 응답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인생의 응답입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지혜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마음도 받고 하나님께로부터 영분별도 받을 수 있고 하나님부터 이 죄악된 것을 이기게 하시는 은혜를 누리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복이세요. 하나님이 응답이세요. 하나님을 가까이 하세요. 이전보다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세요. 더 복이 되시는 하나님을 누리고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4절에 보면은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순서가 그렇잖아요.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내 안에. 예. 주님은 나에게 가까이 오셨어요. 문제는 내가 주님에게로 가까이 가면은 주님하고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주님은 오셨지만은 내가 마음을 닫아버리면은 주님하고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죠. 주님은 가까이 오셨어요. 주님은 늘 말씀하십니다. 내 안에 거하라. 너가 나에게로 가까이 오라. 그러면 내가 너 안으로 들어간다. 예, 맞아요. 하나님은 가까이 오셨어요. 내가 가까이 가면은 주님이 채워진다니까요. 내가 가까이 가면은 주님 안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묵상하시고 많이 읽으시고 많이 들으셔서 여러분의 생각이 하나님을 생각을 하는 것이, 생각을 해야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시편 43편 5절에 보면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예. 낙심에 빠져 있고 불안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살핀 이 성도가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이곳에 있을 일이 아니다. 하나님에게로 가자. 하나님에게로 빠져나가야지요. 빠져나가야지요. 빛이 되시고 생명이 되시는 하나님에게로 가까이 갈 때 어둠은 나에게서 점점 점점 벗어나고 사망의 생각은 나에게서 점점 점점 벗어나서 하나님의 기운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 꼭 여러분의 생각의 거처를 항상 살피시고 사망의 땅에 장막을 치지 않도록, 저주받은 땅에 장막을 치지 않도록, 옥토에 장막을 치도록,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장막을 치고 인생을 살아가도록 늘 여러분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열심히 복되게 삽시다. 네, 감사합니다.